오늘은 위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의 암 발생 순위 1위가 위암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빈번하게 발생하는 게 위암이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건강진단 받으실 때 내시경 받으시죠. 그 이유가 위암이 혹시 난 걸리지 않았을까 하고 미리 진단을 해보고 빠르게 치료를 받거나 또는 위암이 없을 때는 또 안심하기 위해서 위암과 관련된 검사를 꼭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 위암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쉽게 걸리기도 하고요. 또 위암에 걸리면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원래 우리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욕구 중에 하나가 식욕입니다. 근데 위암에 걸리면 먹는 것을 제대로 먹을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그리고 치료받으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암과 좀 다르게 위암 같은 경우에는 치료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이 본능적으로 느끼는 욕구인 식욕, 이것을 자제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치료가 되는 과정에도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이 조절 조금만 못하면 위암이 쉽게 악화가 되기 때문에 그동안 치료한 게 다 물거품이 되기가 쉽습니다. 공든 탑은 쌓아 올리기는 어렵지만 무너뜨리는 것은 한순간이잖아요. 위암이 바로 그렇습니다. 저 역시도 암 치료를 할 때 많은 실패를 한 게 바로 이 위암입니다. 잘 치료가 되다가도 환자가 제가 주의한 그런 몇 가지 주의를 지키지 않고 어겼을 때 순식간에 다시 악화가 되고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을 자주 봤습니다. 이 식욕을 정말 이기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치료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한번 배우신 대로 잘 따라가서 이 위암을 치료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위암에 걸리면 어떤 증상이 일어날까요? 위암이라는 것은 위에 생긴 암이죠. 그러다 보니까 소화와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화가 잘 안 되는 소화불량 상태가 되겠죠. 또 평상시 속쓰림 현상 또는 식사 후 복통 같은 것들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또 심해지기 시작하면은 쉽게 구토하거나 또는 설사, 변비 이런 것들이 모두 위암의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평상시에 위에 문제가 있다라는 뜻이죠. 갑자기 위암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평상시 위염이라든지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위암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또 이렇게 먹고 소화시키는 것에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급격한 체중 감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가 문제가 생기니 당연히 식욕이 없어지겠죠. 밥 먹고 싶은 마음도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또 위암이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서 만약에 식도 근처에 위암이 발생했다면 음식물을 삼킬 때 그것이 내려가는 것이 잘 걸리고 곤란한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거북해지죠. 음식물을 먹을 때마다. 심지어는 물을 삼킬 때도 거북한 느낌이 날 수 있습니다. 또 위암이 커지고 거기에서 출혈이 나기 시작하면 혈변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빨간색 혈변이라기보다는 검은색 혈변을 보시게 됩니다. 그러면 대부분 아, 내가 위에 문제가 있구나 또는 위암에 걸렸을 가능성이 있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은 척추에 문제가 있을 때, 그래서 위암이 발생한 경우를 다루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척추에 문제가 있다. 무엇이 떠오르죠? 그렇죠. 경추, 목에 문제가 있거나 요추, 허리에 문제가 있을 때 이런 경우가 바로 떠오를 겁니다. 위암의 일부 증상이 이렇게 척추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등결림 현상도 발생할 수 있고요. 척추에 이상이 생기면은 등결림이 잘 발생합니다. 그리고 기타 다른 관절들도 쉽게 통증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관절은 결국 척추하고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척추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신경이 눌리고 또 뼈와 뼈 사이에 마찰이 일어나기 때문에 저리거나 또는 시큰한 느낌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왜 위암에 걸릴까요? 방금 증상을 살펴보시면서도 어느 정도 이해는 하셨겠지만 평상시 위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쉽게 위암에 걸립니다. 예를 들어서 위염이나 위궤양을 앓고 계신 분들은 위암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또한 위는 우리가 먹고 소화시키는 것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잘못된 식생활 습관이 위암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폭식을 한다든지 야식을 수시로 한다든지 또는 식사할 때 급하게 먹는 습관이 있다든지 그리고 정해진 시간이 아니라 아무 때나 식사를 한다든지 배고플 때 먹거나 아니면 바쁘면 안 먹고 시간이 나면 먹는다든지 이렇게 불규칙하게 식사를 한다면 쉽게 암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강한 자극을 줄 수 있는 음식 또한 위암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주 매운 음식을 자주 먹는다든지 아주 짠 음식을 자주 먹는다든지 또는 아주 뜨거운 음식을 자주 먹는다든지 또는 아주 차가운 음식을 자주 먹는다면 위장에 직접적으로 자극을 주게 되고요. 이런 자극이 결국에는 위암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음, 술이 또 위암의 한 가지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알코올 성분은 위를 보호하고 있는 점막을 녹여버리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위의 벽을 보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위에서 나오는 위산이 스스로 자기 벽을 갉아먹게 됩니다. 녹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이 자꾸 반복이 되면은 위가 망가지고 위염이나 위궤양, 위암에 쉽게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자주 드시는 약이나 건강식품이 또 위에 문제를 주고 위암에 걸리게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약은 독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식품 역시도 독성이 있습니다. 독성이 없으면 우리 몸에 좋은 약 효과를 줄 수가 없습니다. 모든 약은, 모든 건강식품은 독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독을 잘 활용을 해서 내 몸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잠깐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독성이 있는 물질들을 장복하시게 되면 제일 큰 부담이 위장이죠. 위장에서 제일 큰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위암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원인은 식품 첨가물입니다. 각종 식품 첨가물이 위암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실 이 식품 첨가물은 음식의 맛을 좋게 하거나 또는 색을 좋게 하거나 또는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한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별 문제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고 우리한테 더 좋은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문제가 되는 점은 이 모든 첨가물들은 자연 상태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물질들입니다. 인간이 실험실 내에서 만들어낸 물질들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 몸에 있는 소화기관, 자연의 소화기관에서는 이러한 물질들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복용할 때에는 소화기관 전체를 망가뜨리기 시작합니다. 그에 더해서 우리 몸 전체의 모든 시스템들도 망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품 첨가물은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는 라면이 그렇게 좋습니다. 그죠? 맛있죠? 간편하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라면 끓여달라고 조르기도 하죠. 하지만 연세 드신 분들에게 라면 끓여드릴 테니까 드세요 라고 말하면 어떨까요? 아마 대부분 화를 내실 겁니다. 왜 그럴까요? 어린이들은 너무 좋아하는데 왜 연세 드신 분들은 화를 내죠? 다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으로 느낀 거죠. 어렸을 때는 아직 건강하고 젊기 때문에 그러한 식품 첨가물의 영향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을 먹으면서 점점 쌓여진 몸의 상처들이 결국에는 나이가 들어서 그러한 식품 첨가물을 먹으면 큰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변비가 생긴다든지 설사를 한다든지 피부에서 과민 반응이 난다든지 두통이 생긴다든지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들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음식들은 가급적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음식은 뭘까요? 대부분 우리 마트에서 파는 것들, 편의점에서 파는 것들 거의 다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장에서 파는 것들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선한 야채, 과일, 고기, 곡식들은 일반적으로 그런 식품 첨가물이 없지만 나머지 가공해서 만든 음식들은 대부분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음식을 선별할 때도 잘 선별하셔야 되겠죠. 또한 위암에는 여러 가지 근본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위암이니까 당연히 비위가 제일 중요한 근본 원인이 되겠죠. 하지만 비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른 곳에 의해서 비위에 영향을 주고 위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간장이 문제 있거나 심장이 문제가 있거나 폐가 문제가 있거나 신장이 문제가 있거나 척추가 문제가 있거나 또는 정신적인 어떤 스트레스가 있거나 이럴 때도 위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본 원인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예방 방법이나 치료 방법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암 중에서도 위암이 제일 발병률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앞으로도 치료를 하실 때 위암 환자들을 쉽게 만나실 수 있고요. 또는 현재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분이거나 또는 그분의 가족 주위에 있는 어떤 분들이 위암에 걸렸기 때문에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세밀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저하게 다뤄서 이 위암을 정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오늘은 척추가 문제가 있어서 위암이 발생한 경우를 다루고 있는데요. 왜 그러면 척추가 문제가 있을 때 위암이 발생할까요? 사실 모든 병은 척추에서 발생한다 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뇌가 우리 몸을 잘 통제한다면 어떤 병이든지 나올 수 있고요. 쉽사리 어떤 질병에 걸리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척추가 휘어져서 척추 사이사이마다 나오는 신경을 눌러버리게 되면은 두뇌가 우리 몸을 관리하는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가지가 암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질병을 치료하든 사실 척추를 잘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왜 척추는 문제가 생길까요? 사실 현대인들이 오랜 시간 앉아서 공부하거나 일하기 때문에 척추가 쉽게 망가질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앉아서 공부하거나 일할 때 잘못된 자세, 장시간 앉아 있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척추에는 큰 무리를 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제일 좋은 것은 병이 나기 전에 예방하는 겁니다. 병이 안 나는 게 제일 좋잖아요. 아무도 위암에 걸리고 싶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위암에 걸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먼저 야식, 폭식 절대 금지입니다. 야식하시면 안 됩니다. 제일 좋은 거는 저녁 6시 이후로는 아무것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물과 같은 이런 액체류는 큰 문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야식이나 또는 저녁 늦게 저녁 식사를 하는 것은 위암을 불러오는 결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식 절대 하지 마시고요. 폭식도 문제입니다. 맛있는 거 있다고 너무 많이 드시면 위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부담이 있겠죠. 그래서 쉽게 위염, 위궤양, 위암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폭식, 과식 절대 금지입니다. 그리고 식사하실 때는 천천히 꼭꼭 씹어서 맛을 음미하시면서 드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할 때 비위도 소화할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천천히 음식물이 들어오니까 비위도 부담 없이 소화 흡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꼭꼭 씹게 될 때 우리 입안에서 침이 막 나오게 되죠. 이 침이 소화 흡수에도 도움이 되고요. 또한 위암을 치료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침을 나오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입안에서 꼭꼭 씹어서 천천히 씹어서 삼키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효소가 좋다고 해가지고 직접 만드시거나 아니면 사서 비싼 효소 사서 건강을 위해서 드시는데요. 사실 꼭꼭 씹어 먹으면 이 입안에서 나오는 침이 오늘 나에게 그리고 이 음식에 맞춘 제일 좋은 효소인 겁니다. 돈 주고 살 수 없는 나에게 맞춤형의 효소입니다. 그 다음에 규칙적인 식사 습관 제일 중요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군대 가면 위장 고친다는 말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근데 좀 이상하잖아요. 군대 밥이 얼마나 영양가 있는 밥을 주겠습니까? 그런데도 실제로 위장병을 고칩니다. 그 이유는 군대에서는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반드시 식사를 해야 됩니다. 그 시간 외에는 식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운동도 열심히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위장병을 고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식사 습관, 정해진 시간에 딱딱 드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더 극단적인 말로 하면요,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이라 하더라도 규칙적으로 드시면은 몸에 좋을 수 있습니다. 또 몸에 굉장히 좋은 고급 음식을 드신다 하더라도 불규칙적으로 드시면은 오히려 위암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아까 말씀드린 강한 자극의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맵거나 너무 짜거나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거나 이 너무 짜가 들어가는 건 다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하게 맵고 또 간이 딱 맞고 적당한 온도, 우리 체온과 거의 비슷한 온도의 따뜻한 이러한 식사를 하시게 된다면 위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암 걸리고 싶지 않다면 제일 좋은 거는 금주입니다. 가끔 한두 잔 마시는 것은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술을 절제할 수 없다고 한다면 아예 안 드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또한 불필요한 약이나 건강식품은 절대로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정말 어쩔 수 없는 현재 나의 질병을 고치기 위해서 먹어야 되는 약이라든지 건강식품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을 하시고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고 잠깐 그 병 고치기 위한 잠깐의 기간 동안만 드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안 먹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 위장이 편안합니다. 종종 너무 많은 약이나 아니면 독한 약을 먹으면서 또 위장을 보호하는 위장 보호제나 소화제를 함께 드시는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우리의 몸을 잘 관리하신 것이 좋고요. 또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된다면 잠깐 신속히 그 병을 치료하는 동안만 잠깐 드신다. 이렇게 결심을 하셔야 됩니다.
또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는 모든 음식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가공식품들에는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그런 것들이 들어있으면 절대로 드시지 마세요. 또 음식점에서 파는 음식들도 대부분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역시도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만약에 확인이 불가능하다면 제일 좋은 것은 집에서 내가 안심할 수 있는 먹거리로 만든 음식을 먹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중점적으로 우리가 고려하고 있는 부분은 척추의 문제입니다. 척추로 인해서 위암이 발생한 경우, 그렇기 때문에 척추를 잘 관리를 해주셔야 되겠죠. 제일 좋은 것은 오랫동안 앉지 않는 것이고요. 앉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시고, 또한 바른 자세로 앉아 있는다 하더라도 오랫동안 그렇게 앉아 있는 경우는 척추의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한번 테스트하고 싶다면 바른 자세로 한번 앉아 보십시오. 몇 분이나 버틸 수 있는지 시간을 재면서 이렇게 쭉 지켜보시면 대부분 오래 못 버티고 굉장히 몸이 불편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제일 좋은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잠깐 앉는 겁니다. 오랫동안 앉지 마시고요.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오랫동안 앉는다면 계속 자세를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움직이는 거죠. 우리는 동물이잖아요. 움직일 동의 사물이라는 겁니다. 움직여야 건강합니다.
그리고 매일 전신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오랫동안 앉아 있거나 어떤 자세로 인해서 근육이 긴장되고 또는 뼈가 문제가 생긴 것들을 스트레칭을 통해서 다시 회복시켜주고 또한 쉽게 그렇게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근육의 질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더 좋은 것은 걷기 운동입니다. 걷기 운동을 하게 되면은 우리 손끝부터 발끝까지, 심지어는 몸 안에 있는 오장육부 뇌까지 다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중심을 잡고 걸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움직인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전체적으로 몸이 긴장이 풀어지게 되고요. 또 힘이 없는 부분은 근육이 강화가 되고요. 그리고 삐뚤어진 부분들은 다시 근육이 조정이 되면서 정상적으로 회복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척추의 병이든지 상관없이 걷기 운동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만 잘 걸어도, 매일 꾸준히 걷기만 하셔도 척추의 병을 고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미 위암에 걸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지압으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위, 소화와 관련된 문제죠. 그러니까 힐링 소화.
자, 지금부터는 침뜸을 이용해서 본격적으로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강의를 듣고 싶으시면 위에 있는 QR코드를 핸드폰으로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계속 보실 수 있는지 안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는 아래에 있는 카톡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관련된 안내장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